자, 반갑습니다. 한바닥 한국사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이십이 강 어, 고려 정치사 부분에 있어서는 제일 마지막 주제가 되겠죠. 그래서 어, 신진사대부의 성장과 고려의 멸망에 대해서 오늘 한바닥 안에 정리해 보도록 할 텐데, 오늘 그 살펴볼 내용은 그렇게 내용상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고려 정치사 한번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고, 그렇게 해서 그 고려의 멸망 혹은 조선의 건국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려는 우리가 첫 시간부터 계속해서 매 시간마다 봤다시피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무엇이다? 바로 지배층의 변천 과정이라 했습니다. 고려를 볼 때는 제일 중요한 것이 지배층의 변천 과정에 따라서 모든 것이 설명이 가능한데, 어, 순서대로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호족, 그리고 다음이 문벌 귀족이 집권을 하게 되고, 다음이 무신, 다음이 금문세족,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진 사대부라는 세력이 집권을 하게 되는데, 호족이 집권했던 시기는 대략적으로 십에서 십일 세기경에 집권을 했었고, 문벌 귀족이 십이 세기경에 집권을 하게 되죠. 다음에 무신이 십삼 세기경에 집권을 하고, 금문세족이 십삼 세기 말부터 십사 세기 중반, 그리고 신진사대부가 십사 세기 말에 이렇게 집권을 한다 했습니다. 어, 대외 관계에 있어서는 십에서 십일 세기에 거란족이 삼 차에 걸쳐서 침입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소손녕, 성종, 소배압이 쳐들어오는데, 이때 거란족의 침략과 관련해서는 어, 서희가 특히 그 강동 육주를 획득했던 과정에 대해서 한번 유념을 갖다가 해두시고, 어, 십이 세기에는 누가 쳐들어오더라? 여진족이 침략을 한다고 했죠. 이 여진족의 침략 과정 속에 윤관이라는 분이, 윤관이라는 분이 별무반을 갖다가 조직하게 되었고, 이 별무반을 바탕으로 해서 어디를 획득하였다? 동북 구성을 획득하였다. 이 부분도 체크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무신이 집권했을 때는 무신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 어, 십삼 세기 누가 쳐들어오냐면은 몽골족이 쳐들어오죠. 몽골족이 쳐들어오게 되고, 이 몽골족의 침입으로 인해서 이 무신 집권기가 막을 내리게 되고, 이후 이 몽골에 의해서 우리나라가 원간섭기를 갖다가 맞이하게 되는데, 이때 성장한 세력들을 갖다가 우리는 금문세족 이렇게 부른다고 했죠. 이후 어, 십사 세기 중반부터 원명 교체기를 겪으면서 원의 힘이 약화되고, 그리고 명나라의 힘이 새로운 세력으로 등장하면서 이때 드디어 개혁을 실시했던 왕이 바로 누구냐면 공민왕이고, 또한 이때 어, 누가 쳐들어오냐면 홍건적과 그리고 왜구가 침입을 하게 되는데, 이때 홍건적과 왜구의 격퇴를 하면서 새롭게 성장한 세력들을 갖다 뭐라 부르냐면 신흥 무인 세력이다. 아, 이렇게 부른다고 했죠. 그래서 나중에 이 신진 사대부와 신흥 무인 세력이 협력을 해서 조금 이따 보겠지만 새로운 나라, 즉 조선이라는 나라를 세우는 핵심적인 세력이 되겠더라. 이렇게 대외적인 관계를 봤는데, 초기에 보시면 그 왕들은 태조, 그 다음이 혜종, 다음이 정종, 경종, 아, 경종 다음 전이 있죠. 광종, 그리고 경종, 그리고 성종에 대해서 봤죠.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살펴보아야 될 왕이 그때도 얘기했다시피 태조, 그리고 광종, 특히 광종의 왕권 강화책이 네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바로 어, 과거제를 갖다가 실시하고, 또한 노비안검법을 실시하였으며, 또한 공복을 제정하고 칭제근원이라 하여 국가의 발전됨을 널리 알리려 하였더라. 광종 알아두시고, 그래서 이 과정 속에 드디어 국가 기틀이 확립되어 가는 과정을 각 왕들의 업적을 통해서 살펴보았고, 이러한 국가 기틀은 성종 때 드디어 거의 완성이 되어 많은 통치 체제가 이때 어떻게 되었다? 정비되게 되더라. 그래서 중앙정치제도 이성육부를 바탕으로 했고, 지방행정제도 오도양계를 갖다가 바탕으로 한다 했습니다. 그리고 군사제도와 그리고 관리, 등용제도까지 봤는데, 성종 때 바로 누구의 건의를 받아들여서 이때 최승로의 시무 이십팔 조를 바탕으로 해서 이러한 제도가 어, 통치체제가 정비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후 성종 때부터 성장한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한 문벌 귀족 세력들이 드디어 십이 세기에 접어들게 되면 권력을 장악하게 되는데, 이때 왕들을 보시면 이렇게 된다고 했죠. 목, 현, 덕, 정, 문순, 선헌, 숙예, 인, 의종으로 이어지는 시기가 십이 세기인데, 여기서 체크해야 될 왕은 문종 그리고 인종, 의종인데, 왕의 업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때 일어났던 사건들을 체크해야 된다 했습니다. 문종 때 문벌 귀족들이 가장 전성기로 접어들게 되고, 이후 어, 공원전이라든지 음서 그리고 폐쇄적 통혼권 등을 통해서 세력을 형성하게 되는데, 대표적인 가문이 경원 이씨라고 했습니다. 그죠? 경원 이씨 가문. 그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인물이 이자겸인데, 이 이자겸의 힘이 너무 강화되자 인종 때 이 이자겸을 제거하려는 사이에 바로 어떤 사건이 발생하게 되었다? 바로 이자겸의 난이 일어났더라. 이자겸의 난. 그리고 또한 이자겸을 제거하고 난 이후에 인종이 개혁을 실시하기 위해서 서 묘청을 등용하고, 이에 따라서 묘청에 따라서 묘청의 서경 천도 운동이 일어났으나 제대로 실시되지 못하자 이후 어, 묘청의 난으로 이어졌더라. 그리고 김부식의 개경파와 묘청을 중심으로 하는 서경파의 갈등까지도 체크를 해주시고, 의종 때 바로 무신 정변이 천백칠십 년에 발발을 해서 이후 무신들이 집권을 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무신 때는 실제로 그 왕을 알 필요는 없다고 했죠. 그리고 명, 왕은 명신, 희, 강, 고, 원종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이때는 왕을 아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집권했던 무신들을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정중부, 경대성, 이의민, 최충헌, 최이 이런 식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이때 어, 무신 세력과 또 한 가지 어, 집권 기구를 갖다가 꼭 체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중방과 그리고 그 외에도 교정도감이라든지 서방, 중방 이런 기구들 체크를 갖다가 해 두시면 될 것 같고, 이후 우리나라가 원간섭기를 맞이하게 되는데, 이때는 왕의 이름을 보면 충렬왕, 다음이 충선, 충숙, 충해, 충목, 그리고 충정왕으로 이어지는데, 왕의 이름에서도 알다시피 이때 원간섭기의 구체적 사례에 대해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마지막으로 오늘 이제 살펴볼 내용이 바로 무엇이냐면 바로 이 부분이 되겠죠. 드디어 신진 사대부가 집권해서 고려가 멸망하고 새로운 나라인 어, 조선이 건국되어가는 과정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울 내용, 먼저 신진사대부의 등장과 그리고 고려의 멸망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진사대부가 집권했던 시기, 물론 그 전부터 새롭게 어, 원명교체기를 갖다 이용해서 개혁을 실시했던 왕이 있었죠. 그 왕이 매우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바로 어느 분이었죠? 공민왕이 되겠더라. 그죠? 공민왕은 개혁 정치는 크게 둘로 나뉜다고 했습니다. 하나는 반원 정책, 하나는 왕권 강화 정책. 그래서 반원 정책으로는 땅성 총관부를 공격한다든지 원치는 세력을 숙청한다든지 정동행성을 폐지한다든지 몽골풍을 금지한다든지 이러한 정책을 실시했고, 이후 다시금 신돈을 등용하여 왕권 강화 정책으로서 대표적으로 전민 변정도감을 갖다가 설치를 하게 되는데, 물론 이 공민왕의 정책은 끝내 실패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죠? 어, 실패로 돌아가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크다는 특징 중에 하나 무엇이냐, 이때 공민왕의 개혁을 갖다가 도와주면서 새롭게 등장한 세력이 있다는 거죠. 그들이 바로 누구냐? 우리 신진 사대부라는 세력이 새롭게 성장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뜬금없이 이 신진 사대부는 어디서 등장했느냐? 갑자기 나온 것은 사실 아닙니다. 이 원래 이 지금 제일 처음 집권 세력이었던 이 호족이라는 세력이 있죠. 이 호족은 어, 과거제가 등장을 하게 되고 이후 일부 세력들은 호족 중에서 크게 두 세력으로 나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세력은 중앙으로 진출해서 음서라는 제도와 그리고 공음전 등을 통해서 중앙을 통해서 진출해서 꾸준히 세력을 형성해가는 그런 세력들이 바로 이 문벌 귀족이 된 겁니다. 그래서 호족 중에서 중앙으로 진출해서 오랫동안 권력을 잡은 이런 세력들이 문벌 귀족이 된 반면에, 일부 호족들은 나는 굳이 중앙으로 진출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나는 그대로 지방에서 기존에 있는 세력을 가지고 내가 다스리는 지역을 어느 정도 관리하면서 지나가겠다. 이런 세력들이 있겠죠. 그들을 갖다가 뭐라 부르냐면, 우리 속현 기억납니까? 속현?
속현, 관리가 파견되거나 관리가 파견되지 않는 지역으로 나눈다고 했습니다. 관리가 파견되는 지역을 주현이라 불렀죠. 그에 비해서 관리가 파견되지 않는 지역을 속현이라 했는데 이 속현을 다스리는 사람이 있었죠. 그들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향리였습니다. 그죠? 이들이 호족들이 향리가 됩니다. 그런데 십삼 세기 말부터 해서 십사 세기 중반에 이런 기간 동안 이 금문세족이 점점 성장하면서 이 금문세족들의 가장 그 문제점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재산을 계속 늘려가는데 이때의 가장 재산의 기준은 바로 토지입니다. 토지를 갖다 계속해서 무분별하게 늘려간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기존에 지방의 세력을 형성하고 있던 이 향리들과 마찰을 갖다가 이 불러일으켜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향리들도 어라, 이 아들 그대로 놔두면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판단하겠죠. 우리도 그러면 중앙에 진출해서 이 세력들을 견제할 필요성이 있겠구나. 그래서 드디어 이 향리 세력들이 중앙으로 진출을 하게 되는데 그들이 바로 이 신진사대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금문세족들의 대토지 소유에 대해서 상당히 반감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세력들이 되겠죠. 그리고 이들을 갖다가 어떻게 보면 견제할 수 있는 그러한 공민왕을 갖다가 지원해주는 그런 세력으로 성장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때 신진사대부가 새롭게 성장을 하게 되고, 또 한 가지 체크를 해둬야 될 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이때 조금 전에도 봤다시피 대외적으로는 누구의 침략이 있었다? 홍건적과 왜구의 침략이 있다고 했죠. 이때 홍건적과 왜구의 침략을 물리치면서 새롭게 성장한 세력들이 있는데 그들을 뭐라 부르냐면 이렇게 부릅니다. 신흥 무인 세력이라고 부르는 거죠. 이 신흥 무인 세력이 새롭게 성장했는데 이때 신흥 무인 세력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두 인물이 있습니다. 최영과 이성계가 있겠죠. 그런데 이 둘의 성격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굳이 엄밀히 따지자면 이 이성계가 실제로 말 그대로 새롭게 완전히 등장한 신진 세력이고, 이에 비해서 최영 같은 경우는 기존에 어느 정도 권력을 가지고 있던 기성 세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기성 세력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성격적으로 대외적으로는 이쪽은 어느 정도 친명적 성격이 있는 친명 세력이라면, 이쪽은 굳이 조금 억지로 좀 끼워 넣자면 이쪽은 친원 세력 혹은 반원, 반명 세력이다. 반명 세력 이렇게 보는 게 맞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새롭게 성장하고 있던 중에 조금 전에도 봤다시피 누가 돌아가시죠? 바로 이 공민왕이 암살 시해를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공민왕 다음에 왕에 오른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그의 최영의 지원을 받아서 왕이 오른 분이 됩니다. 바로 우왕이 되죠. 근데 이 우왕 때는 실제 집권자는 바로 이때 가장 강력한 힘을 형성했던 최영 장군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때 어떤 일이 있었느냐? 이때 이제는 중국에서는 완전히 이제 원나라가 북쪽으로 밀려나게 되고 명나라가 중국에서 주도권을 잡게 되는데, 이 명나라가 드디어 어 고려에다가 기존의 공민왕 때 개혁정책 중에 하나였던 쌍성총관부를 공격하여 철령 이북의 땅을 회복하죠. 그런데 이 철령 이북의 땅이 원래 원나라였고, 원나라 거였고, 우리가 원을 이어받았으니 그 땅 다시 돌려달라 이렇게 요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명나라가 철령 이북의 영토를 요구하게 되었고, 이에 실제 집권자였던 최영이 바로 무엇을 갖다 어떤 계획을 수립하게 되냐 하면 요동정벌 계획을 수립하게 됩니다. 요동정벌 계획을 수립하게 되었던 거죠. 이때 요동정벌 계획을 수립하면서 누구를 갖다가 파견하게 됐냐면 이성계를 갖다가 파견하게 되었던 거죠. 이에 다시금 이성계는, 이성계는 자, 이 사건이 중요하겠죠. 바로 실제 요동을 정벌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렵다 판단하여 군대를 갖다가 다시금 돌리는 사건이 발생하는데, 이 사건이 매우 중요하겠죠. 역사적으로. 바로 위화도 해군이라는 사건을 갖다가 일으키게 됩니다. 이게 언제냐면 천삼백팔십팔 년이죠. 팔십팔 년에 이 위화도 해군을 일으키고, 이 위화도 해군을 통해서 이성계가 다시 군대를 돌려와서 이 최영과 그리고 우왕을 제거하고 드디어 정치적 그리고 군사적 실권을 장악하게 된 결정적인 사건이 바로 무엇이 되겠다? 위화도 해군이 되겠다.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때 우왕도 제거되고 최영도 제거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성계는 이때 누구하고 손을 갖다가 잡게 되냐면 신진사대부하고 이때 손을 드디어 잡게 되는 거죠. 그리고 새로운 왕으로 이제 누구를 갖다가 올리게 되냐면 그 다음 위에도 보다시피 그 다음에 왕이 바로 창왕이라는 분이 오르게 됩니다. 창왕이 왕이 오르게 되는데 사실은 꼭두각시 왕이 되겠죠. 그런데 이 창왕 집권 시에 또 어떤 일이 발생을 하게 되냐면 이 신진사대부가 고려개혁의 방향을 두고 둘로 나뉘게 됩니다. 하나는 온건파, 옹건 사대부가 되겠죠. 하나는 급진 사대부로 나뉘게 된다는 겁니다. 이 둘로. 옹건 사대부를 대표하는 인물은 정몽주가 됩니다. 그죠? 어, 정몽주가 될 것이고, 급진 사대부를 갖다가 대표하는 인물은 정도전이 됩니다. 정도전이 되게 되고, 이 정몽주로 대표되는 옹건 사대부는 고려를 갖다가 그대로 유지를 갖다가 한 채 어느 정도의 개혁을 하자, 점진적 개혁을 하자, 이런 쪽이었죠. 고려를 갖다 그대로 유지하자는 쪽이었던 것에 비해서 어, 급진사대부는 고려 자체를 갖다가 없애고 완전히 새로운 나라를 세우자, 역성혁명이라 부르는데 새로운 나라를 세우자는 입장이었죠. 그런데 이 실제 군사력을 가지고 있던 이성계가 누구하고 손을 잡게 되냐면 바로 이 급진사대부하고 손을 잡게 됩니다. 누구와 누가? 바로 이 이성계하고 급진사대부하고 손을 갖다가 잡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세력을 제거하죠? 바로 이 옹건사대부를 갖다가 제거를 갖다가 했던 그런 시기가 창항때가 되고, 이후 또 왕을 새롭게 올리게 되는데 그 왕이 바로 고려 마지막 왕인 공양왕이 됩니다. 이때 드디어 무슨 개혁을 실시하게 되냐면 과전법이라는 개혁을 천삼백구십일 년에 실시를 하게 되는데, 이거는 토지제도 개혁이 되겠습니다. 토지제도 개혁이 되겠더라. 자세한 거는 나중에 조선할 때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드디어 이제 어 고려가 이 신진사대부 중에서도 급진사대부와 이성계를 비롯한 세력들이 드디어 경제적 실권까지 경제적 실권까지 장악하게 되고, 이를 바탕으로 드디어 이제 보시다시피 지금 보면 위화도 회군을 통해서 정치적, 군사적 실권도 장악했고, 드디어 과전법을 통해서 경제적 실권까지 장악하다 보니까 드디어 이제 나라를 갖다가 건국하기 위한 완전한 토대를 마련했던 거죠. 이를 바탕으로 드디어 새로운 나라인 어떤 나라가 만들어졌다? 바로 조선이라는 나라가 천삼백구십이 년에 건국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어 오늘 살펴본 내용은 전체적인 그 정리와 그리고 고려 멸망 과정 혹은 반대로 생각하면 조선 건국 과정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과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